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도살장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Bendy and the Ink Machine, 밴디와 잉크 기계라는 공포 게임을 준비했는데 이게 이제 챕터가 5개인데 지금 2개까지만 풀렸어요. 하나는 무료, 하나는 6,500원 정도로 한 거. 챕터 1 Moving Pictures, 움직이는 사진.
All right, Joey. I'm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돌아다녀보자. 잉크머신을 찾아보아라 라고 하네. 근데 이거 뭐 귀여운데? 이게 뭐가 공포지? 안녕 잉크머신. 아유 잘생겨. 얘가 밴디인갑다. 번역은요, 번역을 내가 바로바로 직역해주긴 좀 어려워서 이게 한글 패치가 안 돼 있더라고. 시프트가 달리는 것 같고. <coughs> 꿈은 이루어진다. 뭐 잉크가 뚝뚝 떨어져 있네. 야야야야, 안녕? 그래, 가보자. 귀여운 거랑 공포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무지확실히 귀여운 게임도 무슨 거 있어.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어허. 똑딱 똑딱. 어디 보자. 문이 뭐 다 잠겨있어. 오호. 뭐야 이건. 아 근데 그림 마음에 든다. 오, 영사기. 내가 영사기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 띡띡 띡띡띡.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져야 되는데. 하나, 둘. 노래 약간 음산하고. 음산해봤자지. 그림이가 마음에 들어. 오, 되게 마음에 들어. 뭔가 좀, 어? 이게 있었나? 뭐 있든 말든 뭐 상관없지. 난 나를 믿네. 안녕하세요. 여긴 불 켜져 있는 것 같지? 여긴 불이 꺼져 있고. 어? 야, 큰일 났다. 이건 나랑 어울리지 않는 게임인 것 같아. 왠지 알아? 나는 길을 못 찾거든? 어디선가. 출구네? 야, 여기서 나가고 게임을 끝냈다고 합니다. 응, 안 돼. 여기가 출발이었나 보구나. <clears throat> 자, 뭐 주변에 있는 거, 불 켜져 있는 영사기부터 확인해 봅시다. 들어봐. 응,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무것도 없어? 자,
Hey, here's my old desk. <laughs> I wasted so much time in this chair.
여기서 시간을 굉장히 낭비했대. 옛날에 여기서 그림을 그렸나 보더만, 이 친구가. 뭐 만화를 그린다는 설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야, 그럼 어디로 가라고 나보고? 야, 이게 게임이 이게 다야? 에, 무섭구만. 야, 이거 뭐 우짜스까나. 이쪽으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서 음산한 그 잉크 머신. 아, 저기 잉크 머신이네. 저쪽으로 가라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 한번 가보자. 이게 잉크 머신이야?
So this is the ink machine, huh?
이게 잉크 머신인가?
Wonder how you turn it on.
어떻게 켜는지 모르겠구나. 잉크 머신을 켜라. 야야야. 잉크. 어떻게 키는데? 야, 전문가가 와도 이거는 못 켜. 스위치가 없잖아. 올라와봐. 올라와봐. 안 되는데. 뭘 해야 될까? 어떻게 키지? 알려주세요. 버튼을 누르나? 버튼 같은 걸 끼웠나? 아닌데? 뭐야 이게? 야, 키는 법을 알아야 키지. 안녕? 알려주지 않을래? 아닌데? 뭘까? 무엇이 나를 이렇게 싱겁... 에이, 이게 무슨 공포게임이야? 어떻게 킬까? 뭐, 이동해보자. 이거 뭐 챙길 거 없고. 궁금한 거는 전부 다 눌러버려. 뭐지? 다시 가볼까? 에이, 누가 있나 보네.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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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아까 앞에 못 떨어져. 아, 그래? 나의 또 안일한 시야가 또 얘도 못 봤단 말이지. 뭐가 떨어졌나 한번 확인해보자. 아, 근데 큰일 났어. 내가 어디로, 어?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조이, 넌 뭐라고 있는 거니? 이건 뭐야? 이거 그거 같다. 심슨에 나오는 Itchy and Scratchy Show. Itchy and 뭐였지? <coughs> 약간 그런 식의 막 그런 걸 해놓은 것 같다는. 어? 없는데? 열어. 야, 야. 구피다. <laughs> 아, 구피를 알아. <laughs> 진짜네. 그치. 저 친구가 고양이 같고. 아, 여기다. 메인 파워.
All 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여기 있구만. 이걸 어떻게 해야지? Fix the ink machine. 잉크 머신을 수리해 보아야. 이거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압력이 낮아. 어쩌라고. 압력이 낮은데 나보고 어쩌라고. 압력, 압력, 압력을 어떻게 해보자. 압력, 압력. 아, 참, 공포게임도 이런 거 힌트 주면 참 좋겠다. 어? 굳이 뭐 이런 거 힌트를 안 줘가지고 나를 이렇게 괴롭히나? 저는 이따 올게요. 아, 이게, 어?
Who put this here?
안녕? 아까 나무 떨어져 있던데 그걸로 뭐 하는 거 아닐까? 이거 누가 갖다 놨냐? 캐릭터 이뻐. 뭘까? 압력이 낮대. 압력. 압력을 올려보자. 압력. 압력 올려줘. 에이, 쭈댄. 무서우면은 이런 거를 그냥 바닥에 내려놔. 난 이런 걸로 겁먹지 않네. 뭐지? 여튼 처음에 잉크머신 앞으로 간 다음에 <coughs> 무서워. 쟤 아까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 나는 기묘한 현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미키 짝퉁. 야, 열려. 오호! 불이 꺼졌다. 둥뚜르둥 뚱뚱 뚜르둥 뚱뚱 뚜르둥 뚱뚱. 어쩌라고? 우와! 야, 움직여. 야, 이게 더 무섭다. 야! 와, 근데 그림을 이렇게 만드니까 이쁘구만. 좋아, 문이 열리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뭐 그림이 늘어난 것 같은데? 누가 나의 마음을 울리는가? 어? 출구에 불이 켜졌는데? 여기 나가자. 응, 안 돼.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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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야, 열려. 저쪽으로 돌아가야지 되는 거잖아. 어? 하나하나 눌러야 된다 이거지? 알았다. 내가 무언가를 찾았다. 아까 의자 많은데. 그래. 삐오의 말을 따라보지. 하나하나 오브젝트를 다 눌러봅시다. 핑퐁. 아, 졸 깜짝 놀랬어. 내가 좀 더 음산하게 해줄까? 조용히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할 게임은 공포게임 밴디와 잉크가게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은 조용히 소리를 들으시면서 공포에 싫어! 씻으러 갈 거야. 다녀와! 어? 스패너! 그렇구만. 이걸 해갖고 압력을 올리면 되겠구만.
드디어 찾았다는. 아, 안되네. 아까 거기 압력이랑 관련돼 있는 대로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죠. 한번 가보자. 어디엔가 무엇인가. 그흠. 어? 얘 이게 더 무서운데? 아, 이거에 맞는 도구를 찾으라. 아, 인형, 음악, 잉크, 그 다음에 톱니바퀴, 책. 책은 왜 필요한데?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 잉크, 음악. 에레 모르겠다. 가보자. 뭐 관련된 게 뭐 똑똑똑 누르다 보면 이제 똑똑똑똑똑똑. 안녕하세요. 안 아프니? 얘 사람인가? 잉크, 잉크. 잉크는 아닌갑다. 자식. 안녕히 계세요. 누가 지금 웃고 있니? 내가 웃어주지. 어허. 구피 미안해. 어? 내가 그런 거야? 아니겠지? 자, 음악에 관련된 레코드. 그렇지. 책. 그렇지. 그 다음에 톱니바퀴 같은 친구를 찾으면은 무언가 될 것 같습니다. 열어봐. 주저리가. 끼우. 태엽 같은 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영상이 다시 틀고, 뭐 이따 뭐 영상기에 나오겠지. 후에 벌써, 어? 잉크병! 나이스! 이제 다 됐냐는? 나 집으로 가도 돼? 뭐지? 저기 가까워진 듯한 느낌이 드는데? 통조림 먹어진 데로 한번 가봅시다. 안 열려. 어? 다 챙긴 것 같은데? 좋아. 이제 뭐가 필요한지 확인해보자. 지금 먹은 거는 한 4-5개 되는데 남은 거는 그러면은 뭐가 있을까? 무엇이? 책도 찾았고 이것도 찾았고 톱니바퀴 하나 남았나? 톱니바퀴 하나 남았네? 이 친구를 찾으면 그냥, 아니 이 아이템을 찾으면 왜 도대체 파워가 들어오는 거지? 톱니 친구. 역시는 역시 역시군. 여러분, 제가 길을 못 찾는 게 공포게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도장 길치설 나오기 시작했지. 야, 며칠 전에 진짜 길 겁나 잘 찾았는데. 공포를 모르는 사람이 도장. 아, 근데 아직까지는 뭐 무서운 게 그렇게 없잖아. 갑자기 갑툭튀 나오고 뭐. 오브젝트는 보통 티가 납니다. 이때까지 그랬고. 뭘까? 티가 나는 것? 결국은 남은 건 이거 하나야. 톱니바퀴. 야, 안녕하세요. 티가 나는 이 톱니바퀴를 뜯어가면 되지 않아? 오독오독. <clears throat> 오이. 여기서 구하는 거 아닐까? 어!
Okay, that's all of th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압력기를 수리하라고 돼 있네요. 자, 응가매려 의려. 나는 무섭지 않아. 얘들아, 뭔가. 호잇! 뭐야? 아니요. 잉크 새는 데를 찾아서 수리하면 되는겨? 그냥 아까 거기로 돌아가야 되나? 파워를 어떻게 복구하지? 무엇인가? 야, 당신 모르겠네? 야, 열어. 열어. 아까 버튼, 어? 에? 오호, 오호. 아니야! 거기 칠판 있는데, 버튼이 있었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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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그냥 일단 다 눌러볼까? 다 눌러보자. 좋아, 가보자. 거기 칠판 있는데 거기 아니야. 칠판 있는데? 야, 큰일났다. 나 칠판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뭐야, 열렸나? 아니지? 버튼이 어딨지? 자, 일단 해봅시다. 이 무언가가 이 게임 공포게임인가요? 네, 근데 되게 짧다고 하니까 무서우시면은 제가 좀 이따가 카톡으로 공지해드릴게요. 어? 이 버튼이 아닌갑다. 모르겠다. 괜찮아. 난 더 몰라. <laughs> 야, 버튼 있던 데가 어디였지? 야, 이거 편집하려면 좀 걸리겠구나. 리액션 해야겠다. 엄마! 커피 쏟을 뻔했어. 세상에. 좋아. 이걸 적당히 편집하면은 괜찮을 거야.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버튼, 또.
The animation sure ought to be
재생, 정지. 미쳤어. <laughs> 엄마! 안녕? 야, 누구냐? 야, 안녕하세요. 저쪽이니? 안녕? 오, 방금 좀 섬뜩했다, 친구야. 어이? 어? 오. 이치 앤 스크래치 쇼. 뽀뽀. 오. 응? 에? 아니야. 그래. 다시 생각해보자. 자, 편집해놓을게. 자, 간다. 자, 이쪽으로 더 갔어. 저 뭐야. 이거 적당히 짜집기 하면 되겠지? 무서워. 됐다. 좋아. 됐어. 가봅시다. 편집하려면 어렵겠는데? 크크크크 하지마. 그런 거야? 어? 왜? 여기 뭐지? 별로 안 무섭잖아요. 근데 이게 무서워하는 분들은 진짜 무서울 거예요. 이게 음향 효과가 좀 섬뜩하긴 해. 내가 지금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래, 파워를 눌렀지. 파이프관도 둠칫둠칫해. 뭔가 잉크가 터져가지고 난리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난다. 이제 수리가 되지 않을까? 버튼을 누르고 왔네. 안녕하신가. 뽀삐 레디. 오! 오.
된 거야? Running 움직이고 있음. 자, 파워 복구를 했으니까 아이템들 다 사라졌네. 자, 이 아이템들을 들고 어딘가 내가 리얼하게 무서운 거 무서운 척 해, 그러니까 무서운. 오이 깜짝이야. 어? 방금 좀 놀랐다. 도망가. 3초 반응 늘어. 도망가. 어디로 가야 되지? Dreams come true. 엄마. 뭐야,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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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뒤늦게 놀라지 말라고. 아니야, 나 지금 놀랐어. 엄청 놀라. 엄마. 오이? 오이? 이거 공포게임 맞나요? 공포게임 맞지? 안 무서워? 나 지금 깜짝깜짝 놀랐는데? 도착 반응 때문에 웃겨. 아니야. 가보자. 자, 내려가 봅시다. 밸브는 돌려야지 맛. 안 돼요. 여기 이제 지하 같은 데로 왔어요. 무언가 조용하면서 음침하고 굉장히 깜짝깜짝 놀랄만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어머, 나 심장이 막 벌렁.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크리에이터가 우리를 속였어. 리액션에 소울이 안 담겨 있어요. 리액션 내가 정확히 담겨줄게. 자, 표정 관리. 자, 이제 캠 키운다. 여러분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내 얼굴을 보면서 더 무서워할지도 몰라. 자, 얼굴. 어디지? 어디로 가지? 아, 엄마. 나 무서워. 야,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이걸로 막 죽일 수 있나, 이거? 아, 얘들 막 무서운데, 막. 튀어나올까봐 나 지금. 막 심장 벌렁벌렁해, 막. 장난 아니야, 이거.
알았으니까 일단 반대 방향임. 그래, 가보자. 괜찮겠지? 아닌데? 저거 부시면 될 것 같은데, 저쪽? 저거, 문. 부셔봐. 그래, 이걸 부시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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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다 부시면은 뭔가 바뀌지 않을까? 어. 어. 어, 어, 어. 어. 왜 나니까 안 무섭나요? 아, 나 지금 엄청 무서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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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